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희입니다. 오늘은 저의 하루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저는 지금 새벽 여섯 시에 출근을 해서 근무를 하고 있고, 어, 원래 새벽 여섯 시 반쯤 아침을 먹어요. 그래서 아침 먹는 것부터 아침을 준비하려고 합니다. 여기가 제 칸이에요. 오늘 아침은 고구마 먹을까 했는데 닭가슴살 소세지 핫도그 갖고 왔거든요. 이번 주 안에 해치울 것들. 닭가슴살 소세지 핫도그. 내 핫도그 터졌어. 음, 그럼 제자리로 가볼게요. 저의 아침입니다. 그럼 핫도그 시식해볼까요? 다 터졌어. 안에 이렇게 닭가슴살 소세지가 들어있어요. 빵은 현미빵. 맛있다. 소세지도 터졌어. <laughs> 소세지도 터졌어요. 삼십 초만 돌리면 되나 보다. 전 이렇게 평상시에 생얼에 맨투맨 입고 머리 이렇게 청각동 머리에서 일하는데 좀 초췌하죠? 새벽 여섯 시 반이라서 제가 좀 부어있어요. 아쉬워. 아침 식사를 한 후 꼭 비타민을 챙겨 먹습니다. 아무튼 비타민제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. 저는 그렇다면 근무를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
드디어 점심을 먹습니다. 점심은 닭가슴살 볶음밥. 이렇게 먹으면 너무 불편하니까 좀 잘라요. 설거지하기 귀찮기 때문에 절대 그릇에다가 넣진 않아요. 날 너무 게으르게 생각하시면 어떡하지? 요즘에 이렇게 간편식이 너무 잘 나와서 이렇게 먹어요. 어제 돈가스만 먹으면 다이어트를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엄마랑 돈가스 먹고 오늘부터는 진짜, 왜냐면 작년에 입었던 옷이 안 맞더라고요. 너무 제일 자리인데 너무 지저분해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. 엄마 옛날에 중학교 때 제가 학교 찾아왔는데 담임 선생님한테 유희 자리가 어디예요? 이랬더니 담임 선생님이 내 책이 제일 많이 쌓여있는 자리입니다 이랬대요. <laughs> 지금도 그렇습니다. 이렇게 많이씩 먹어야 왠지 배가 부른 것 같아요. 집안일 중에서 설거지가 제일 싫어요. 여러분은? 차라리 청소는 하겠어. 진짜 한 숟갈. 슬퍼. 저는 되게 양이 많아요. 많이 먹고 식욕이 굉장히 왕성한 사람들. 그럼 저의 점심 식사는 십이 분밖에 안 걸렸네요.
사랑해, 안녕. <laughs> 자, 이제 저녁을 먹어보려고 해요. 미리 준비해놨어. 핵불닭. 띠리. 어, 어, 김설인다, 김설이. 밥상 다 차렸어요. 밥이랑 닭이랑 조미 안 된 김이랑 이렇게 먹으려고요. 물론 간장도 있죠. 먹는 걸 찍으려고 했는데 집 조명이 너무 어두워. 저 먹고 올게요. 어, 뭐 특별할 건 없어요. 좀 적게 먹고 운동하고 그게 저의 <laughs> 다이어트의 다인데, 그래도 뭔가 저의 다이어트를 공유해서 여러분들, 여러분들께 꿀팁도 좀 드리고, 어, 다이어트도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하면 조금 낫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께 공유하면서 저도 좀 힘 얻고 하려고 앞으로 이런 과정을 좀 공유하려고 합니다. 뭐 특별할 건 없지만 저의 다이어트 일상 함께 해보실까요?